할렐루야. 우리 3일차 믿음의 선포 및 153 감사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53 감사 기도 제목 적어 보셨습니까? 하루에 5분 세 가지 감사 내용을 생각해서 적으시면 우리의 삶의 만찬을, 우리의 삶의 잔치를 우리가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의 잔치를 주관하시도록 그렇게 감사로서 맡겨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어제 153 감사 제목을 세 가지를 적어보았습니다. 첫 번째, 오늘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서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 김정혜 권사님의 수술을 잘 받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 우리 교회 성도님들 평안하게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라는 세 가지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3일차 죽음이 있는 곳에 생명을 가져오며 라는 제목의 귀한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라는 요엘서 말씀 3장 10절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면서 오늘 본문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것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에스겔서 37장에서 에스겔은 마른 뼈가 살 수 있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일련의 이 사건들과 대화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과 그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의 우리들에게도 절실한 능력의 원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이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갖다 주는 하나님의 방법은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생기를 예언하는 에스겔을 통해서였습니다. 에스겔은 마른 뼈들에게 그리고 바람에게 선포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변화되었고 생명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과 나는 우리 삶에서 죽은 영역과 힘든 상황을 향하여 계속해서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상태의 변화를 위하여 사용하시는 중요한 방법은 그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사람들과 상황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라고 로마서 4장 17절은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 각자가 자신들에게 생명을 선포함으로 시작합니다. 요엘서 3장 16절에서 10절에서 우리가 시작해야 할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약한 것을 강한 것으로 불러내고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들이 항상 믿음으로 선포하셔서 여러분들의 삶의 약함 속에 강함을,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불러내는 평생 동안 지속되는 습관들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세 가지 선포 오늘도 주님 앞에 드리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실 텐데요. 첫 번째 선포는 내가 약하게 느껴질 때에도 나는 진정으로 강한 사람이다 선포하시고요. 두 번째, 나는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목적하시는 바를 성취할 수 있도록 강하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힘이 되어줄 수 있다 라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매일 나의 상황과 나의 미래와 내 삶의 마른 부분을 위하여 예언하고 선포한다 라고 그렇게 여러분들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3일간 우리가 믿음의 선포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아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30일의 여정을 계속하십시오. 여러분들이 30일 이후에는 모든 것들이 명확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선포하는 이 선포의 책은 사실은 스티브 앤 웬디 백런드가 지은 이 40일 믿음의 점화라는 책에서 저희가 뺄 거 빼고 추스려서 30일 믿음의 정화 과정을 하고 있죠. 이 책은 원래 페기 황이란 분이 번역을 했는데 약간 페기 황이란 분도 미국에서 사셨던 분이시라 그러신지 저희가 조금 쉬운 그러한 표현들보다는 조금 생소하거나 어려운 표현들이 약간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담대하게 선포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영광을 받으실, 우리를 다스리시는 우리 삶의 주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매일 본문을 읽고 또 이 약속을 선포한 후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선포조항 1 혹은 선포조항 2 아니면 선포조항 3을 여러분들이 함께 주님 앞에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한번 선포조항 3을 주님 앞에 선포하기 원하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천사들은 나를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지어다. 나에게 향했던 모든 공격들은 예수 이름 안에서 천사들의 보호로 다른 방향으로 돌려질지어다. 예수님이 바람에게 명령하셨듯이 나는 평강으로 내 생각과 감정과 몸은 가정은 잠잠할지어다 라고 선포하노라. 모든 실망과 스트레스의 산과 우울과 가난의 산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당장 저 바닷속으로 빠질지어다. 나는 오늘에 대하여 오늘은 복 있는 날이다 선포한다. 내 생각을 뛰어넘어 풍성하고 넘치게 하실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선포한다. 나는 주님께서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며 주님의 선하심을 찬양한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능력을, 주님의 놀라운 구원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선포하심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시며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